순덕이 갑니다. 아휴, 씨. 출발!
입 다물어. 입 다물으리. 순덕아, 엄마 봐봐. 안 달게 될 거 알면서 나보고 달라 하지 안경을. 하, 진짜 씨. 아빠 죽을 뻔했네. 아. 아빠를 막 아빠한테 소리 확 질러 치웠어. 아, 막 분명히 그래 나들 거 알면서 그래. 아유, 왜 안경을 나보고 달라. 이거 커피 한잔 하자 그랬는데.
내가, 내가 리드를 해줘야 되니까. 예, 예.
영아야.
이게, 이게 또 있어요. 약간 줄다리기식으로, 예, 이게 또 있습니다.
어디 갔노?
그 여러분들의 첫 키스는 언제였습니까?
아니 외국 여자애들이 한 스무 명이 온 거라. 그래 막, 막 너무 시끄러워. 야 조용 조용. 물건 여기 다 갖다 놔. 내가 이랬어. 그러니까는 물건을 하나하나 갖다 놔. 근데 어떤 한 여자는 이래. 언니 언니 이래요. 왜요? 이랬더니 무 한 개 얼마예요? 이천 원 이랬더니 세 개 오천 원이니까 no. 내가 이랬어. 그래. 육천 원 다 받았어. 그래갖고 물건 많이 팔았어. 왜 이래요?
다 먹었어?
일로 가. 일로 와. 일로 와, 순덕.
그것 때문에 안 돼. 음. 누군데?